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 박영호 스승님을 찾아뵙고 스승의 날, 그 많던 제자 다 어디로 가고 처음 온 이를 합쳐 모두 열두 명이로구나. 따라 배우고 쫓았던 그 믿음직한 이들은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며 살고 있을까? 스승에 대한 경무의 정 아직 식지 않았는데 늙으신 스승의 모습이 너무도 애석하구나. 말씀 어눌하시니 그 옛날의 총기를 잃었나 보다. 아직은 혹세의 길 잃은 이를 생각하소서. 박절하게 떠난 붕우를 무어라 탓할 것이며 이미 도간 아내를 찾아 어찌할 것인가. 아우성치는 군중 속에서도 외로운 것이 인생인데 홀로 미신 임을 두고 또 누구에게 가려는가. 출람하지 못한 아쉬움을 스승께 보인 까닭으로 감히 안부전화조차 못하는 이내 신세 안타까워라. 귀 어둡고 눈마저 흐려진 스승을 바라보면서 그 크신 뜻을 이을 리가 없음을 이리 한탄하노라. 영준을 만났으면 가시는 길도 평안할 터인데 이 미혹한 놈을 만났으니 여한이 있겠구나. 도반이 되어 근근히 따라 나섰으나 크신 뜻 이어받지 못하고 홀로 외로워 웁니다. 구순을 넘기셔도 장없이 꼿꼿하시더니 오늘은 걷는 것이 힘겨워 제자의 부축을 받으시는구나. 온화하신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던 일이 엊그제인데 이제는 흐려진 기억에다 눈과 귀마저 어둡다 하시네. 도탄에 시달려도 사념에 빠지지 않고 풍진이 닥쳐와도 진세에 휩쓸리지 않는다. 성사의 진리정신으로 비록 고독하게 살지언정 부귀로 교만하거나 안일로는 절대 나태하지 않으리라. 회초리 한번 들지 않으시고도 큰 가르침 이루시었고 만담 한번 하지 않고서도 우리 모두를 늘 웃게 하셨네. 편향된 이도 내치지 않고 아둔한 이에겐 더 다정했으며 세상엔 그리 무관심하고 오로지 하늘의 뜻만 생각하셨네.
스승께선 길 없는 이에 길이 되신 지 오래이건만 오늘은 침묵만으로도 비천의 날개 주시었네. 스승의 눈빛 바라보면 함께한 이들 모두 개호하여 미소로 답하게 하시네. 현현하고 오묘한 진리 화들짝 깨닫고 보니 괴솔은 횡행하고 도의 뜰은 황폐하구나. 만세에 이어나갈 스승의 뜻 가슴에 새기며 만인의 희망 되어라. 점심소견. 아래의 사진은 선생님께서 점심소견으로 준비하신 원고입니다. 천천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